어, 그치. 아빠 잘했어.
여기는요?
어, 귀엽다.
잠깐만 보자. 다시 한번 볼게.
응? 어, 진짜 대박이다. 어,
우와.
아, 난 눈으로.
어, 지금 여기 버리는데?
나, 네.
팬더 보여?
어, 우리를 위해서.
나도 서, 내가 혼자 사진 찍을래, 거기.
아니, 아니야. 저 팬더 봐봐, 여기. 엄마 팬더랑 애기 팬더 있네, 그치?
우와. 우와, 우와,
어머.
아빠 팬더는요?
우와. 어, 봤어?
어,
모르겠네, 아빠 팬더
우와.
어, 귀여워, 귀여워.
어디 갔는지.
아빠 팬더 여기 있어. 여기는 엄마 팬더이다, 아빠
어, 들고 있어.
어, 귀여워.
팬더이다, 애기 팬더.
어, 들려고, 어머머머머머.
어,
어머.
올려놓다, 올려놓다.
왜 물러나요?
아, 이거 못 찍었다.
왜 이렇게 물러나는 거야?
다칠까봐.
다칠까봐?
응, 엄마 팬더가 다칠까봐.
이거 무거운 이거 놀이터예요?
어, 귀여워.
어,
아, 떨어질 것 같아.
놀이터?
음.
어, 문다, 문다, 문다. 올린다.
엄마 팬더도 물었다.
어, 네요?
저게 올려지나?
음,
왜 묻어요?
가죽 다 뜯기겠는데?
그니까.
아니, 저게 올려진다고?
애기가 울고 있대요?
음,
목덜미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나한테 울렁거려.
혼내고 있어요?
음.
귀엽다.
여기는요?
여기랑 뭐 붙는네? 저는 번.
아, 그래, 너무 귀엽다.
아, 진짜 귀엽다.
엄마 이제 여기로 가는데?
그래, 저기 가보자, 그럼.
엄마 언니 여기
어,
어, 또, 또 내려온다.
어디 올라가고 있어.
진짜 저 볼까?
어, 아니.
음.
서연아, 거기서 뒤돌아봐. 정윤이랑.
무서워.
하나, 둘, 셋.
하나 아빠 한번 봐봐.
뒤돌아봐. 뒤돌아봐, 니네 사진 찍게. 하나, 여기 한 번만 봐. 하나, 둘, 셋.
여기.
안, 안 보여.
아니야. 여기잖아.
후이 후이 자고 있.
나무.
아니요, 아직
음.
엄마 팬더 어디 갔어? 어, 이, 이제 이 팬더 자고 있다.
음.
이 팬더는요?
자고 있대?
엄마 팬더 어디 갔어?
야, 조개 마, 너는.
응.
어.
저게 원래 그네다로 썼잖아. 여기서 나무 위에 올라가서 어, 한 번
야, 전화 가져왔지.